야, 이거 뭐예요? 올리고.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게 어찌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네가 살짝 스칠라. 하나밖에 없는 내 님이여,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게 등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세월 따라 변하는 게 여타 내 얼굴이느냐. 강물 따라 흘러가는 가는 세월이 약속하오. 내 영혼을 심어 사랑한 니 누가 볼까 두렵소. 장독 뒤에 숨길까, 이게 뒤에 숨길까. 세찬 비바람 불어도 거센 보라가 닥쳐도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 되리라.
궁둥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월세를 못 받아도 아쉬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생략다리 목걸이도 진짜 배기, 대도 많은 반지도 진짜 배기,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배기, 진짜 진짜 배기. 잼민이가 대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나운 너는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네, 안녕하세요. 복댕이입니다. 항시 즐겁게 유쾌, 상쾌, 통쾌, 통통통. 예, 그래요. 궁뎅이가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뱃살이 어쩐다고 뭐라 하나요? 내 살이에요, 내 거예요, 진짜 진짜예요. 월세를 못 받아도 따스운 마음, 관리가 힘들어도 정 있는 여자, 월세 내세요. 찾아갑니다. 진짜 500이요. 생략다리 목걸이도 진짜 배기, 대도 많은 반지도 진짜 배기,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배기, 진짜 진짜 배기. 생략다리 목걸이도 진짜 배기, 대도 많은 반지도 진짜 배기, 솔방울 같은 머리도 진짜 배기, 진짜 진짜 배기. 잼민이가 떠들어도 웃어주고요, 코끼리가 찾아와도 웃어주고요. 사랑 너는 원래 그래요. 진짜 진짜예요. 진짜 배기. 차렷 경례. 아, 이런 노래 참 요새 진짜 유튜브만 틀면 나오더만도 그래도 하면 재밌어요?
연두님은 꽃이 핍니다랍니다.
그 꽃이 핍니다. 지금 마이크가 안 돼서 못 하잖아요. 그거 하려고 했는데. 알아요, 연두님. 그거 한다고 했는데 저기 지금
연두님.
그럼 하나 더 줘요. 그 연두님 노래 있어요. 트로트라고 있어요. 트로트. 트로트 하나 하게.
복댕이님은 맨날 나 구박해요.
뭐 또 구박이요. 내가 오늘 다섯 명한테 구박 당하고 왔구만도. 인기짱은 무슨 인기짱이요. 구박 당하고 다지. 그지 새끼 옷 이렇게 입고 갔더만 나도 사람을 이상하게 봐불더만은. 어? 트로트, 트로트. 그 코러스 올려줘요, 코러스. 이것도 우리 연두님이 좋아하시더라고.
힘든 세상 어디 하나 기댈 데도 없는 이 세상 너뿐이다 트로트. Yeah. 아무리 각자가 봐도 똑바로 봐도 술 취하면 똑같아. 뱃속에 파도 일렁이는 날 때마다 술잔 잡고 알다리는 나부를 내 마이크를 잡고 딴따라란딴딴 저뒤로 가라는 게 맞춰서 움직여 내 박자 땡벌 같은 하루 유일한 동반자 술 깨면 떠나 산낙인가봐 슬플 때 망치는 전난 헌걸레처럼 썩어 빠진 아픔을 쥐어 짜차차차 노래 쥐어 짜차차 반짝이 옷을 입은 것처럼 난 음정은 내 생활처럼 불안해. 술잔에 비친 내 모습 처량하고 수상해. 누가 내 맘 알아줄까 크게 불러 소리쳐나가는 인생이여. 그대처럼 피고 다투처럼 밝힌 내 인생살이. 술 한잔에 울고 노래자랑 속에 웃는 내 인생 나의 트로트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픈 대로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픈 대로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픈 대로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픈 때 부산에서 여자가 심장을 짚고 난 떠났다 걸었다 내려내고 짚고 끝내 서울시 밤이면 밤마다 술을 퍼붓지 내 엄마도 어딘지 갈 곳이 없어. 나도 힘이 없어. 홀로 남은 게리 형처럼 길이 없어. 여기 멈춰 한 곡을 뽑아 밤이면 밤마다 마이크에 목을 졸라. 오후에 눈에는 집 앞 혼자 막자 숟가락 젓가락 자리 만든 박자 슬플 때 나오죠 노래보다 낫다. 구수한 가사 난 이 맛으로 산다. 마치 어머니 백장처럼 지키지 않으면 생각 중 지나간 옛 애인처럼 떠올라 한 화장 불러내면 떠올라. 그대처럼 피고 자주처럼 밝힌 내 인생살. 아, 수고하셨습니다. 술 한잔에 울고 노래자랑 속에 웃는 내 인생 나의 트로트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락 힙합 댄스와 발라드도 좋지만 슬플 때 트로트.
가위처럼 희고 잡초처럼 밟힌 내 인생살이.
Yeah, this is my street.
태산처럼 쌓여 모래처럼 흩어진 나의 인생아.
Yeah, oh, come on.
갈 데 없이 뛰고 정처 없이 떠도는 하루살이.
Yeah, 'cause life is
술 한 잔에 울고 노랫가락 속에 웃는 내 인생아. 나의 트로트
힙합 댄스 락 발라드 좋지만 슬플 땐 락 힙합 댄스 락 발라드 좋지만 슬플 땐 락 힙합 댄스 락 발라드 좋지만 슬플 땐 락 힙합 댄스 락 발라드 좋지만 슬플
땐 트로트.
자, 진아야 갑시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에 없지만 그래도 나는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는 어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엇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 내가 알고 널 사랑했나봐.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제는 남이 되어 곁이 없지만 그래도 아직도 나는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밤을 설치네. 그저께 밤도 어저께 밤도 어디서 무엇하고 있을까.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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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꽃이 핍니다. 어쩌다가 우연이라도 좋아 다시 한번 보고 싶구나. 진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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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내가 더 널 사랑했나봐.
연등님 꽃이 핍니다. 나가요. 고맙습니다.
핍니다, 핍니다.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머리, 내 마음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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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 핍니다. 당신만, 당신만 보면 내 마음 가슴에 핍니다. 꽃이 핍니다. 내 가슴에 꽃이 핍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피는 꽃보다 당신 얼굴에 피는 꽃이 더 좋아. 당신 만나 피는 꽃 사랑꽃이 장미보다도 동백보다도 나는 나는 더 좋아. 당신만 만나면 사랑의 꽃이 핍니다. 내 사랑의 꽃이 핍니다.
아, 꽃이 핍니다. 연대님 잘 들으셨지요? 예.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제 빠지면 안 되는 노래가 있어. 애고도서천한데, 그 이제 한국자에 가가지고 애고도서천 하기 전에 내일은 해가 뜬다. 오늘은 진짜 날씨가 근데 왜 갑자기 내일은 해가 뜬다 두 사람이서 껴안고 난리요? 그리고 뭔 사이요?
내가 내 자기 끌어안는데 뭐.
아니, 근데 보니까 우리 매니저님은 여기저기 다 스캔들을 무진장 뿌리고 다니는구만. 그지? 오늘 사람마다 저렇게 끄안고 게 뭔 말이 나냐. 아유, 조심이야. 지금 저기 조약돌인데 외국 나가서 안 계신데 그거 지금 조심하게 댕기야지. 왜? 들어가라고 한 거예요. <laughs> 조약돌님 오면 일러버릴 거예요, 내가. 금방 저기 우리 다원님하고 꼭 끌어놨어요. 사람들 많은 데서.
자, 내일 다시 해는 뜬다 하고, 그래, 오늘 좀 힘든 일이 있어도 태양이 좀 없습니까? 언젠가 또 좋은 날이 오겠죠. 그래, 희망이 있어야, 희망이 있어야 사람이 사는 그런 의미가 있고 용기가 생깁니다. 자, 내일 다시는 뜬다 하고, 또 진짜 엄청 오늘도 저 눈바닥 다 쓸으셨다고, 씨, 저 눈바닥 다 쓸으셨다더만. 얘기 중이냐. 눈바닥 다 쓰러졌다고. 난 오늘 아까 전화 받았을 때 저기 차가 못 올라온다고 막 그러시더라고. 그래서 오성 감독님하고 두 분이서 저 눈을 다 쓸으셨대요. 진짜 오다 보니까 싹 쳐져 있더라고. 그래서 저걸 누가 쓸었을까? 그러길래 내가 다원님, 오성님 이렇게 얘기했는데 두 분이서 쓰셨네. 어쨌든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이렇게 진짜 힘이 됩니다. 힘이 돼. 물론 저뿐이 아니고 우리 아라단장님 힘이 무지무지 되실 것 같아요. 좋은 두 분 감사합니다. 자, 가자.
Alright.
나는 친구들도 남아 인연은 유학하라 슬피는 너는 눈물로 나랑 어찌 행복하라. 친구야, 인생은 어울려 하듯이 이 세상 끝까지 같이 가자 친구야. 난 세상 살아갈 때에 너와 내가 살아갈 때에 눈물에 젖은 파도가 찔러진 술을 한 잔 더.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친구야 서러워 마라, 서러워 마라.
이 한밤이
새고 나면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내일 다시 해는 뜬다.
비틀대며 가는 도들이 비치고 근데 자다가 나는 간다. 정든 고향 다시 나 소리 깨기 전에 아니라고나
넘어가자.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도랑물에 불처럼 인생을 어딜 가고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빈거리에 징징치고 나나 이런데 코끝이 지나고 얼굴은 웃는데 눈물이 흐르네. 너도 나도 누구도 몰라.
울었다가 웃었다가
북망산이 고기야. 어허야.